안녕하십니까. 유슬라팀의 팀장 이승재입니다. 저희 팀의 연구 주제는 서포트 감소 목적의 분할형 베드 플랫폼 개발입니다. 저의 연구 배경은 서포트 감소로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서포트는 적층 제조 공정에서 재료의 낭비, 후처리 비용 및 생산시간 증가라는 단점을 지니고 있으며 특히 제거 작업 중에 이제 모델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해당 단점들은 모델의 크기가 커질수록 더욱더 치명적으로 다가와 최종적으로 생산성 저하라는 결과를 야기합니다. 이에 적층 제조의 생산성 증대를 위하여 서포트 최소화를 위한 연구는 필수적입니다. 기존의 서포트 최소화 방법들로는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서포트 구조의 위상 최적화의 적용, 파트의 재배치를 통한 서포트 최소화, 수용성 혹은 다른 용매성 적용, 용매성 물질의 적용, 그리고 플랫폼의 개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플랫폼의 개변을 통한 대표적인 방식으로는 오축 방식 쓰리디 프린터가 존재하는데 기존의 삼 축에 두 가지 회전축을 추가하여 공정 간에 이제 서포트의 필요성을 없애는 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다만 기계 구조 및 구동 방식이 훨씬 복잡해졌고 여러 파트가 동시에 출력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에 저희는 보다 단순한 구조 및 쉬워, 쉬운 제어 방식으로 어, 서포트 감소를 접근하고자 베드를 분할하여 서포트를 대체하고 적층 제조 공정이 끝난 후 원상복귀되어 언제든 재사용 가능한 상태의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베드를 분할하여 서포트를 대체한다는 개념의 선행 연구들로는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flexible support platform은 각 핀마다 개별적인 stepper 모터를 설치하여 세부적인 제어가 가능하게 하였으나 핀의 규격이 stepper 모터의 크기에 제약을 받으며 플랫폼의 확장에 추가적인 모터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한 stepper 모터로 인한 단점들을 해결하고자 이천이십일 년의 reusable support는 베드 하단에 고정판과 구동판을 설치하여 두 핀 사이에 상승시키고자 하는 높이만큼의 튜브를 자석을 이용하여 설치, 최종적으로 하나의 stepper 모터로 각 핀의 개별적인 상승을 실현하였습니다. 다만 사용자가 직접 프린팅 작업 전에 핀마다 튜브, 핀마다 튜브와 자석을 수동으로 설치를 해주어야 하며 플랫폼의 확장에 따라 해당 작업의 난이도가 상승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단점들을 해결하고자 저희는 다음과 같은 메커니즘을 고안하였습니다. Z축 구동과 상시 연동된 stepper 모터가 일 번 가로축들의 어, 레이어 상승 시에 레이, 한 레이어 두께만큼의 회전을 줍니다. 어, 브레이크 기어에 해당하는 이 번 유닛들은 일 번 가로축에 상시 부착 및 연동되어 같이 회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저희가 상승시키고자 하는 삼 번 베드 핀이 있을 경우 어, 서보 모터를 이용해 이 번 브레이크 기어의 위치를 조정하여 오른쪽 하단과 같이 접함과 접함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접함이 결정되었을 때 어, Z축 구동의 stepper 모터가 최종적으로 삼 번 핀까지 연동되도록 고안이 되었습니다. 어, 구동 간에 사람의 개입이 필요가 없고 개별, 하나의 stepper 모터로 개별적인 핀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저희는 핀 크기 삼십, 가로 세로 삼십 밀리미터의 크기로 이제 사 곱하기 사 형식의 모델을 에프디엠 프린터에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왼쪽 테이블에 세 가지 모델을 출력하고자 하는데요. 두 번째 행은 플랫폼이 적용된 예상도이며 세 번째 모델은 실제로 서포트까지 포함한 모델의 예상도입니다.
어, 비록 Z축 calibration 실패로 인해 노즐과 모델 간의, 노즐과 플랫폼 간의 충돌이 발생하여 내부 부품들이 파손되어 실제 printing까지 적용하지 못하였으나 슬라이서 프로그램의 예측 시간 및 재료 사용량을 토대로 다음과 같이 표를 작성하였습니다. Saved 항목에서 볼 수 있듯이 어, 시간과 무게 감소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서 말한 두 선행 연구의 해상도와 자동성 부분에서 중간, 중간 부분을 유지하되 확정성 부분에서 추가적인 서보, 서보모터의 비용만이 필요하므로 어, 해당 우위성을 인정받아 현재 국내 및 해외 특허의 출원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추후 연구 방향으로는 이제 델타 방식의 에프디엠에 현재 mockup을 재제작 중에 있으며 어, 대형 쓰리디 프린팅의 경우 support의 생성이 어려워 디자인적인 제한이 많이 발생하는데 해당 플랫폼의 적용을 통하여 디자인적인 자유도 및 톤 단위의 재료 감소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어, 따라서 국내 초대형급 쓰리디 프린터 생산업체인 쓰리디 팩토리사와 협업하여 어, 해당 플랫폼을 초대형급 탄소섬유 복합 소재 쓰리디 프린터에 적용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